전혀 현실적이지 않아요.
그렇지 않은 가정이 더 많다고 생각되기도 하거든요.
그런 가정과는 지금 좀 멀지 않나?
대부분 서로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대화로서는 잘 풀리지가 않고 그 당일에는 대화가 끝나지 않은 채로 서로 앙금이 남아있다가 후에 다시 천천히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노력해보자 라고 해서 아주 오랜 기간을 두고 해결하는 편이에요.
원하는 전문 직종에 갈 수 있었으나 이제 부모님이 원하시는 학벌을 위해 제가 본인의 대리만족을 위해 연세대에 왔죠.
저는 한 70% 정도 솔직한 것 같은데요. 모든 사실을 부모님께 다 얘기 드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분명 싸울 일도 있을 거고 언쟁을 하게 될 테니까 부모님과 언쟁하는 걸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요. 있죠. 많죠, 사실.
아무래도 당연히 많이 있어요.
친척들끼리 모인 자리에서 아, 뭐 우리 가은이는 뭐 어디 갈 거야 라는 식으로 먼저 예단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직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아무래도 자식 입장에서는 아, 기대가 많으시구나, 굉장히 부담이 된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현재 이렇게 있는 친구들 중에서 부모님이 생각했을 때 좀 더 좋은 친구랑 약간 좀 덜 좋은 친구 이런 걸 약간 가리시는 것 같아요. 엄마 아빠가 저를 걱정하시고 저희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건 알겠는데 저한테는 그 두 친구가 둘 다 똑같이 소중한 친구거든요.
학창 시절에 너무 살이 많이 찐 적이 있었는데, 물론 부모님께서는 보기에도 이쁘지 않고 건강도 걱정이 돼서 하시는 말씀이겠지만 자극을 준다는 이유로 더 강하게 말하고 상처가 될 수 있는 말들을 되게 거리낌 없이 하셔서 그 당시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고 지금도 여전히 상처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.